이제 그러니까 본격적인 양심 공부가 시작되는 거고요. 개인적으로는 각자. 또 본격적인 이제 양심 운동을 사회적으로 전개하는, 그게 둘이 아니라 나의 양심 공부와 이런 사회적인 양심 운동이 하나로 돌아가는 이제, 이제 창당이 됐기 때문에 힘있게 우리가 사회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하나로 돌아가는 이제 이런 공부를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본격적으로 양심 성찰을 하더라도 이게 개인적인 삶만 성찰하시면 안 됩니다. 이제 사회도 성찰하고 자기도 성찰하면서 나를 바로잡아서 사회에 긍정적 변화를 주는 진정한 보살도, 진정한 이런 군자도의 공부를 온몸으로 이렇게 마음껏 누리, 하실 수 있게, 닦으실 수 있게, 그리고 이런 이게 진정한 인간의 길이다라고 계속 제가 주장해 왔잖아요. 이 인간의 길을 우리 다 함께 같이 조직적으로 걸으면서, 함께 걸으면서 이 사회를 근본부터 바꿔놓자. 새로운 문화로 이 사회를 바로잡아 보자. 이런 아주 힘있는 운동, 힘있는 공부가 이제 시작됩니다. 이제 대선 후에 이제 이 본격적인 행보가 시작될 테니까 여러분 다 같이 뭐 홍익학당 앞으로 어떻게 되나요? 이런 거 묻지 마시고 함께 갑니다. 홍익학당이 이제 홍익당이고 홍익당이 홍익학당이죠. 함께 갑니다. 이 교육과 철학과 이런 정치가 함께 걸어가면서 이 사회의 모든 것을 바꿔놓으면 좋겠습니다. 군자의, 군자의 덕목에 이런 게 있어요. 맹자가 얘기하신 게 과하존신이라고. 군자는 가만히 있어도 늘 양심하고 소통하니까 신령하고, 지나가면 뭐죠? 변화한다.
변화한다.
지나가면요. 군자가 지나가면요. 군자의 삶이요. 주변에 긍정적 영향을 끼쳐서요. 주변을 양심적으로 바꿔놓습니다. 가만히 있어도 자신의 양심과 소통하고 움직이면 사회를 양심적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양심 지킴이들이요. 양심 지킴이들이 이 땅에 우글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이제 홍익당, 홍익학당이 유기적으로 작동하게 된 이상 이 나라는 이제 변하지 않을 수 없게 됐다. 이 말씀.